자, 푸근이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충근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이 밖에 오늘 이제 가을이 다 됐어요. 가을이 돼서 이 가을에 잡을 수 있는 어, 국수 재료 <laughs> 어, 국수 재료를 찾으러 왔습니다. 혼자 온 건 아니고 어, 또 오늘 같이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자, 오늘 또 쩔템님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시다발이 하러 왔습니다. 아, 자고 있었는데.
<laughs> 자는 거 깨워서 데리고 났어요. <laughs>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잡아갈 거예요?
자, 요거 연가시 잡을 통이고요.
어.
시다발이 하러 왔잖아요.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laughs> 저번에 쩔템님 영상에서 좋아요 몇 개? 천 개였나? 천 개 넘으면 내가 연가시로 국수해 먹는다고 공약했던 것 같아.
아,
그래서 그거 하려고 온 거예요.
천 마리 가능한가요, 여기?
천 마리. 천 마리가 가능하냐고? 천 마리는 어렵지. 몇 마리만 잡아서 해먹는 거지. <laughs>
연가시에 섞을 거 없나요?
연가시랑 갈색여치랑 같이 먹으면 되지.
전 잡기만 하겠습니다.
<laughs> 먹는 거 아니었어? 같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자, 형님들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중국 프로틴. 예! 여기 저번에 갈색여치 잡았던 곳인데, 여기 갈색여치가 어, 나 이거 내가 잡고 싶어하는 게 이거였어요.
홍단 딱정벌레.
딱정벌레. 이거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겠지?
얘, 내, 얘 냄새 되게 심해요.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일단 나는 안 되면 얘로 해야 돼. 얘. 얘도 감염됐으면 연가시가 나온다고?
아니.
일단 잡아봅시다. 자, 이거 얘도 연가시 감염되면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오면 그냥 제가 얘를 먹을게요. <laughs> 상태가 별로 안 좋죠? 해봐. 하지마. <laughs> 어우, 시작하자마자 잘하네.
아, 그러네.
자, 투입! 좀 상태가 안 좋죠? 자, 갑시다. 이제 가는 중에 계속 찾을 수 있어. 아, 개똥! 개똥 비닐! 아, 진짜 매너, 사람들. 이렇게 가다 보면 있거든요. 이렇게 길에 홍단 딱정벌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계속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면은 또 킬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갈색여치 포인트 왔는데 일단 제초 작업을 했어요. 그래갖고 갈색여치가 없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여기에 많았단 말이에요. 갈색여치 바글바글 할 정도로 많았는데 여치가 사... 있을라나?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진짜로. 헉, 어떻게 이렇게 한 마리도 없지? 바글바글 했는데 여기 어떻게 된 거예요, 쩔템이?
Nothing.
<laughs> 여기 엄청 많았거든 진짜로?
여기야, 여기.
진짜?
어, 깜짝이야.
<laughs> 뱀, 뱀인 줄 알았다 나 진짜. 지렁이, 왕지렁이.
그 뭐야.
여기에 갈색여치가 진짜 많았는데 갈색여치 시기가 끝났나봐요. 갈색여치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진짜 지금 다 연가시로 변했나봐. 여기가 바글바글 했었는데 진짜로. 일단 저 계곡을 내려가 봅시다. 우와, 깨구리다 깨구리. 참개구리. 뭐 먹으러 나왔니? 뭐 먹으러 나왔어? 너는 조만간에 내가 한번 먹어줄게. 귀뚜라미.
귀뚜라미 잡아서 이거 얘네 나온지 한번 봐야겠다.
왕귀뚜라미. 도망갔는데 이미?
한 마리 잡았어요.
아, 진짜? 벌써? 요 시기에는 사마귀를 잡아야 되나봐. 저 건너편으로 가서 한번 볼게요. 저쪽에 많던데? 자, 형님들 여기 이런데 연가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있으면. 아, 한번 볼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 가재 산다. 우와, 가재다, 가재. 우와, 가재가 사는 청정지역이네. 다슬기도 많네. 엽새우도 있고. 연가시 바글바글한 데가 있는데, 그지?
찾고 있는데 일단 갈색여치는 안 보이네요. 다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귀뚜라미로 일단 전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귀뚜라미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귀뚜라미 같은 경우에는 또 아시겠지만 많이들 먹는 그런 녀석들이잖아요. 그래서 가다 보면은 귀뚜라미가 보이더라고. 이렇게 옆에 벽면, 측면 이렇게 보면 귀뚜라미가 한두 마리씩 올라와 있어. 그래갖고 그거 잡아가지고 한번 물에 담궈 볼게요. 연가시 물에 담그는 건 쉽잖아. 물에 담근 뒤에 먹어야지 귀뚜라미까지. 근데 막상 봐봐요. 지금 귀뚜라미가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 귀뚜라미로 잡을게요 했더니 안 보여. <laughs> 귀뚜라미가 안 보여. 대박이야 진짜. 찾으면 없어, 찾으면. 와, 신기하다. 귀뚜라미를 찾으면 없고 이런 데 안에 다 있겠지. 저 무슨 알 같은 거 있다. 귀뚜라미 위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홍단 딱정벌레를 찾았습니다. 이야, 역시 옆에 그리마도 있네. 야, 홍단 딱정벌레 잡았다. 상태 별로죠? 상태 봐봐요. 이상하지? 하지마 하지마. 딱정벌레 두 마리. 좋았어. 딱정벌레랑 귀뚜라미랑 먹으면 되겠다. 요거는 육지플라나리아라고 해요. 요거는 못 먹습니다. 얘는 이제 독을 가지고 있어요. 테트로도톡신이라는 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죽어요. 아, 이거 은근히 홍단 딱정벌레 컨텐츠가 되어가고 있는 듯한 느낌. 아니, 딱정벌레, 딱정벌레가 왜 이렇게 많음? 딱정벌레가 많아버려. 아, 귀뚜라미가 있는데 너무 작죠? 너무 작죠? 왕귀뚜라미. 아, 왜 이렇게 작아? 크다 말았네. 야, 넌 밥 좀 더 먹고 와라. 큰 게 있거든요, 왕귀뚜라미. 일단 딱정벌레를 좀 더 잡아볼게요. 딱정벌레, 딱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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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정. 쩔템 어디 갔지? <laughs> 쩔템 사라졌어요. 선생님들, 귀뚜라미 큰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와, 이만큼은 커야 귀뚜라미죠. 보이시죠? 자, 이 귀뚜라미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일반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우리나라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그 귀뚜라미랑 다른 귀뚜라미예요. 제가 알기로는 얘는 왕귀뚜라미. 와, 이런 귀뚜라미류는 뛰어요. 뛰기 때문에 바로 투입! 욕망의 리빙박스로 투입! 오케이. 귀뚜라미랑 딱정벌레 컨텐츠가 되겠구만. 좋은데? 야간에 보이는 곤충 다 잡는 거예요. 다 잡는 거야. 막상 찾으면 없어요, 귀뚜라미들. 아, 진짜 진짜 찾기 힘들다. 어, 쩔템 왔다. 어디 갔다 왔어, 쩔템? 이렇게 이렇게 걸어다니다 보면 이제 귀뚜라미랑 딱정벌레 위주로 일단 찾는 겁니다. 연가시가 지금 연가시가 몸 안에 있을 거기 때문에 몸 밖으로 끄집어내야 됩니다. 보면 다들 딱정벌레가 상태가 좀 별로야. 약간 흐물덩 흐물덩해. 와, 이 벌레 찾기 진짜 힘드네 오늘. 없지. 찾으려면 없어. 유튜버가 참 신기한 게 찾으려면 없고 다른 게 나와. <laughs> 진짜 신기해. 오, 있다 있다 있다. 와, 크다 크다 크다. 먼저 하는 사람 인자. 자, 일단 잡을게요. 하지마 하지마.
장갑에 피존했어요?
응?
장갑에 피존했어요?
피존? 내 몸에 나는 냄새. 난 향기로운 남자니까. <laughs> 투입! 얘도 나올 거니까 일단 왕귀 두 마리. 여기도 몇 마리 있어요. 저것도 다 먹을 거니까. 아, 귀뚜라미 막상 찾으니까 또 없어요. 이래서 유튜버들은 어려운 거야. 없다고 해서 다른 걸로 바꿔서 찾는데 안 나옴. 야, 귀뚜라미를 막 아까 너무 많아갖고 쩔템이 잡았는데 난 안 찍었거든. 심지어 홍단 딱정벌레도 저번에 엄청 많았었잖아요. 근데 막상 또 찾으니까 없고. 이건 뭐 이건 뭐 컨텐츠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어? 벼메뚜기다. 벼메뚜기 여러분들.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서 여기 어 왕기 왕기 한 마리 찾았어요. 자님들 여기 귀뚜라미 한 마리 찾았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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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잡았습니다. 와, 배 빵빵한 거 보니까 느낌 있어요. 자, 투입! <laughs> 뭐야? 투입했는데 바로 튀어나갔어. 바로 튀어나가. 오, 활발한데? 튼튼한 애들은 연가시 잘 없던데 바로 탁, 탁 투입하다가 툭 튀어나가버렸어. 딱 밀어놔가지고. 아, 왕귀뚜라미랑 갈색여치랑 곱등이랑 맛 딱 비교하면 최고인데 튀겨가지고. 아, 그럼 곱등이도 잡아가면 되겠다. 아, 괜찮네. 곱등이 두 번이나 먹었는데 또 먹어? 없는 것 같아요. 요거 있는 거 가지고 일단 한번 물에 담가볼까? 좀 더, 좀 더 잡아갖고 담글까? 어, 가다 곱등이도 좀 잡읍시다. 여기 곱등이 있네, 곱등이. 크네. 어? 곱등이는 못 잡는다고? 귀뚜라미 잡으면서? 아니, 그 무슨, 얘는 보면 엉덩이 쪽이 하얗잖아요. 와, 빨라 빨라. 와, 확실히 곱등이 진짜 빨라요. 쉽지 않아. 다리 하나 뗐어. 안돼 안돼 안돼. 도망가 버렸어. 아, 이상한 거위가 갑자기 경고 막 메시지 보내가지고. 일단 여기 딱정벌레들이 생각보다 많은 곳이라 딱정벌레를 또 찾아볼게요. 귀뚜라미 발견. 좀 작다 얘는. 근데 귀뚜라미는 이 곱등이처럼 못 뛰죠 보면. 오, 와, 순식간에 저기까지 갔어요. 생각보다 빨라. 생각보다 생각보다 빨라. 오, 아, 잡았어. 오, 아, 빨라 빨라. 이 얘네 진짜 빨라요 생각보다. 자, 넣을게요. 자, 투입. 오케이, 투입. 어, 힘들어. 아니, 연가시 잡으러 온 건데 곤충 잡고 있으니까 답답하긴 하다. 오, 날라와서 한 마리. <laughs> 일로 왔어. 얘는 감염 안 된 것 같아. 어씨, 왜 이렇게 잡아서 넣기가 힘들어. 피노키오 아저씨 슬퍼하겠다. 아, 얘가 피노키오지. 피노키오의 할아버지, 귀뚜라미 할아버지. 자세히 보니까 많네. 여기 많네. 여기 많아요. 귀뚜라미 많아요. 여기도 있고, 한 마리 잡았고, 손에 쥐고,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자, 바로 여기 잡았고, 여기 좀 전에 내가 한 마리 발견했는데 있어서 잡고 가야지 했는데 그새 숨었어. 뛰었나봐. 저기 있다, 저기. 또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맞네요, 귀뚜라미는. 사이즈가 작아서 그렇지. 갑자기 귀뚜라미 컨텐츠가 돼버렸어. 귀뚜라미 컨텐츠. 귀뚜라미 보일러. 여기 또 있네. 여기, 와, 크다. 하지마. <laughs> 오, 많이 잡았다. 자, 투입, 투입, 투입. 안 돼. 오, 오, 다 튀어나가. 오, 빨라. 튀어서 나가요. 생각보다 엄청 빨라. 자, 형님들, 원래 이 연가시를 잡으러 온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연가시를 잡아야 되는데 얼떨결에 귀뚜라미를 잡고 있네요. 이 귀뚜라미를 일단 물에 담궈서 연가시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아, 근데 확실히 이런 나무 밑둥 같은 게 있는 곳에 근처에 귀뚜라미가 많네. 귀뚜라미 울음소리 나죠? 자, 형님들, 여기서 귀뚜라미 울음소리가 멈췄어요. 자, 한번 뒤져볼게요. 오, 여기 있다. 오, 귀뚜라미 큰 거. 크다, 얘. 와, 역시 왕귀뚜라미. 왕귀뚜라미. 귀뚜라미 잡는 법 아세요? 귀뚜라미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 되게 어이없게 잡히잖아. <laughs> 자, 투입!
저기 가생에 있어요.
가생이, 오, 저기 있다. 형님들, 귀뚜라미 저렇게 운대요.
정확히는 우는 게 아니라 비비는 거죠.
비비는 거지.
오.
우리 형님들, 자 일단 이렇게 여기 좀 더 있으니까 와, 넉넉하게 먹을 수 있겠어. 일단 물을 뿌려서 연가시가 나오는지 한번.
저땅 열 마리 여기다 넣을게요.
네, 거기다 물을 받으세요. 그러면 저기다 물을 깨끗하게 씻어서 받아가지고.
더 뜨거운 물 받아요?
아니, 시원한 물로. 안 나오면은 다시 이렇게 넣어가지고 제가 가져와서 먹겠습니다. 와, 딱정벌레 위험 봐, 위험. 와, 멋있다. 딱정벌레 지나가니까 귀뚜라미들이 아랑곳하지 않아. 자, 이제 한 마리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자꾸 뛰어. 같이 해야 돼.
그냥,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어차피 오. 아, 나와요?
<laughs> 나온다니까.
제 건 안 나왔었는데.
잘 뛰는 곱등이부터 잡았어요. 자, 곱등이 투입.
이거 어차피 충분히 다 먹을 거라서 식재료입니다.
네. 그렇죠.
식재료고 연가시를 이제 뽑아내고 먹을 겁니다.
식재료 씻는 거야, 씻는 거.
저는 안 먹어요.
투입. 죽어야지 나오던가 연가시가.
아니, 물이 있으면 이제 나오죠. 이게 숙주가 죽죠.
투입.
곱등이는 수영을 잘 못하네.
투입. 그래서 곱등이는 잘 죽어요. 제 엉덩이 부풀었어.
어디 어디.
부풀었잖아. 부풀었죠. 보이죠?
어,
홍단벌레, 홍단벌레. 엉덩이 부풀었어.
오,
툭 부풀었잖아. 부풀었잖아.
어, 나오려나?
진짜로? 자, 일단 다 넣었어요. 자, 한번 지켜볼게요. 오, 곱등이는 죽었나봐. 물이 있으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물이 있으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귀뚜라미는 숙주가 아닌 것 같아.
일로와.
자, 형님들 지금 일단 귀뚜라미를 잡았는데 연가시 컨텐츠였거든요. 근데 <laughs> 귀뚜라미를 잡았어요. 어, 원래 갈색여치를 잡으려고 왔는데 갈색여치는 없고 귀뚜라미만 보여서 귀뚜라미를 잡아서 연가시가 있는지 봤는데 연가시는 없고 귀뚜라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왕귀뚜라미. <laughs> 자, 그럼 귀뚜라미 또 요근이한테 한번 먹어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볼게요. 스무 마리 넘게 잡은 것 같아. 곱등이는 죽었고 홍단 딱정벌레도 죽은 것 같아. 다리, 다리 달달달 떨고. 자, 일단 귀뚜라미랑 귀뚜라미 위주로 한번 먹어볼게요. 딱정벌레는 한 마리만 저 플레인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게 암컷인 것 같아. 얘가 암컷인 것 같고 얘가 수컷인 것 같고. 곱등이는 죽었어요. 쩌탱 고생하셨어요. <laughs> 말을 해줘.
집에 가.
멘트를 날려줘.
빨리 집에 가요. <laughs> 힘들어 죽겠어.
고생했어요. 귀뚜라미 잡는다고. 쩔템이 열심히 잡아줬어요.
오늘도 시다바리 열심히 했습니다. 저번에 뭐야, 달팽이도 했었는데.
<laughs> 달팽이시다 말이. <laughs> 자, 유튜브는 이렇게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뭐 뭐든 먹으면 되니까.
아니, 실패, 실패할 때가 더 많아요.
<laughs> 실패할 때가 더 많아.
맞아, 실패할 때가.
맞아, 확실히 실패할 때가 더 많아. 귀뚜라미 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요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근아, 오늘은 귀뚜라미 보일러, 아니 보일러 아니라 <laughs> 요리다. <laughs> 중국 프로틴 야. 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요근입니다. 요근. <laughs> 이렇게 나가갖고 쩔템님이랑 같이 연가시 잡으려다가 <laughs> 홍당 딱정벌레라는 벌레를 잡아왔습니다. 근데 실은 홍당 딱정벌레보다 귀뚜라미를 더 많이 잡긴 잡았어요. 근데 이 귀뚜라미도 먹으면 맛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잡을 수 있는 왕귀뚜라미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귀뚜라미, 곱등이, 그리고 홍당 딱정벌레, 요 녀석들 한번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재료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월남쌈, 팽이버섯, 케찹, 스리라차 소스, 마요네즈, 마지막으로 요 녀석들입니다. 좀 뿌옇게 보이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해볼 요리는 바로 이 어, 팽이버섯 튀김이에요. 일반적으로 팽이버섯만 넣어서 튀기는데, 자, 요 팽이버섯 튀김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팽이버섯 튀김을 하기 위해서는 따뜻한 물이 필요하거든요. 따뜻한 물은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럼 바로 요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따뜻한 물은 준비해 놓고, 자, 그 사이에 요 녀석들 한번 튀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나는 플레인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튀겨주도록 할게요. 투입! 와, 우와, 우와, 대박인데? <gasps> 튀겨진 거 봐요. 와, 딱정벌레도 잘 튀겨졌어. 딱정벌레 튀겨지니까 색깔이 변하네. 그죠? 빨간색이었는데 초록색으로 변했어요. 신기한데? 적당히 잘 익은 것 같습니다. 튀겼으니까 자, 띵! 자, 형님들, 홍단 딱정벌레. 자, 요거 하나 바로 플레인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보통 지렁이 같은 것도 많이 먹고 벌레들의 사체 같은 걸 많이 먹어요. 갈색여치를 잡으러 갔을 때 이 갈색여치가 밟혀 죽어있는 거를 이 녀석들이 먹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 자, 요 녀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바로 투입! 음, 생각보다 엄청나게 맛있어요. <laughs> 되게 고소합니다. 진짜 맛있는 맛이 나요. 속이 비어서 그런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진짜 맛있는 맛이 나요. 되게 고소한 감이 입안에서 쫙 맴도는데, 어, 이 약간 다른 이 귀뚜라미들 튀겨놓은 거랑 크게 다를 바 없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튀겨졌으니까 자, 쌈을 준비해 줍니다. 월남쌈. 자, 라이스 페이퍼죠. 자, 라이스 페이퍼를 뜨거운 물에 한번 담근 뒤에 그 다음에 몇 가닥만 넣으면 돼요. 몇 가닥만, 몇 가닥만 넣고 그 다음에 귀뚜라미 두 마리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귀뚜라미 두 마리. 그 다음에 싸줘요. 옆에서부터 돌돌 말아줘야 되겠네. 이렇게 돌돌 말아줍니다. 돌돌 돌돌돌돌. 자, 이러면 하나 완성. <laughs> 쉽다. 간단하네. 어, 집에서 해 드실 때는 이렇게 큰 거 말고 좀 작은 거 또 하나 더. 다 된 것 같아. 흐물흐물해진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말아줍니다. 잘 말아주고 삐져나오면 안 돼. 자, 이렇게 하면 완성. 자, 두 개째. 두 개. 너무 많이 잡아왔는데? 이렇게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개의 요리가, 맥주 안주가 일단은 일 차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이걸 구워주도록 할게요. 자, 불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불! 불! 팬 기름을 조금 자박해질 때까지 부어줄 겁니다. 살짝 튀기듯이 좀 자박할 때까지 부어줘요. 자, 기름을 이렇게 좀 자박할 때까지 부어준 뒤에 이제 하나씩 넣어서 익혀줄 거예요. 지들끼리 붙거든요. 근데 하나씩 튀겨야 되겠다. 하나씩 튀겨졌거든요. 얘는 잘 튀겨졌어요. 자, 두 개 튀겨졌고, 자, 이번엔 홍단 딱정벌레 들어가 있는 거 금방 튀겨지네. 온도 오르니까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이 월남쌈 가지고 이 명절날 요렇게 그 버섯만 넣어가지고 튀김 만드셔도 아주 괜찮아요. 튀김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자, 이제 마자 튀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이제 소스를 좀 만들어야 되겠죠? 소스, 마요네즈 조금, 케찹 조금, 스리라차 소스 조금. 자, 이렇게 하면 소스 끝난 겁니다. <laughs> 자, 요걸 저어줄게요. 요렇게 저어주면 이쁜 색이 나와요. 아주 기가 막힌 색이 나오죠. 소스, 소스. 감자튀김에 이렇게 찍어 먹어도 기가 막힙니다. 아우, 맛있다. 형님들 이렇게 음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귀뚜라미 들어가, 곤충 들어간 거 아닌 것 같죠? 자, 그리고 소스, 그리고 맥주입니다. 자, 형님들 이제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laughs> 일단 이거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소리. 와, 진짜 바삭바삭할 것 같거든요. 자, 더 눅눅해지기 전에 플레인으로 하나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가 귀뚜라미, 아, 이게 귀뚜라미 든 것 같은데. 자, 귀뚜라미 든 걸로 바로 투입! 귀뚜라미 있는 부위가 월등히 맛있네. 음, 귀뚜라미가 진짜 맛있거든요. 귀뚜라미 있는 부위가 월등하게 맛있어요. 자, 하나 더 투입! <laughs> 진짜 맛있다. 음, 일단 엄청 고소하고 팽이버섯이 진짜 고소해요. 그리고 귀뚜라미가 그 고소함에 맛을 두세 배 더 얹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투입! 음, 거기다 식감 바삭한 거 느껴지시나요? 아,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 더 먹고 맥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메인 메뉴. 자, 홍단 딱정벌레예요. 안 그래 보이죠? 안에 홍단 딱정벌레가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홍단 딱정벌레 소스 안 찍고 바로 홍단 딱정벌레 투입! 음, 진짜 맛있다. 딱정벌레류가 튀겨놓으니까 진짜 괜찮네요. 이 지난번에 먹었던 펑정풍뎅이, 펑정풍뎅이랑 맛은 비슷한 것 같아요. 식감도 그렇고. 세 개 먹었는데 기름져서 벌써 배가 부르는데. <laughs> 자, 맥주 한 잔 마실게요. 맥주 나는 게 느껴지시나요? 보이시나요? 와, 엄청 더운데 시원해요. 자, 맥주. <laughs> 맥주 한 잔 마시겠습니다. 맥주 투입!
아, 너무 맛있는데? 그렇지. 맥주 하려고 유튜브 하는 거 맞지? 맞지, 맞지? <laughs> 자, 이번에는 소스에 찍어서, 소스에 찍어가지고, 자, 이렇게 소스에 찍었어요. 자, 소스 찍어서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투입! 음, 진짜 맛있어요. 무슨 맛이냐면, 음, 아, 뭐랑 비교하기가 좀 어려운데? 소리 들으셨죠? 바그작 바그작 정말 바삭바삭해요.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살이 엄청 찔 것 같은 맛인데, 아, 엄청 살찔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요거는 소스를 좀 많이 찍어서 먹어볼게요. 한 입 먹고 한 입 먼저 투입! 한 입 더 투입! 개인적으로 소스에 찍어 먹는 것도 맛있는데 그냥 플레인으로 먹었을 때 맛이 훨씬 더 특이하게 맛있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 귀뚜라미 튀긴 거는 아시겠지만 귀뚜라미 튀긴 건 생각보다 진짜 고소하거든요. 진짜 고소한데 귀뚜라미 튀긴 걸로 인해서 어, 이 팽이버섯 튀긴 것과 그리고 이제 이 쌀, 쌀 튀긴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 쌀 튀긴 것에 어떤 아주 조화로운 맛, 네, 그런 맛이 느껴져요. 약간 야채 튀김 먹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바삭한 야채튀김, 네, 바삭한 야채튀김 먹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혹시 떡튀김 드셔보셨나요? 떡튀김? 떡튀김을 먹는데 약간 떡튀김인데 속이 빈 떡튀김이 있어요. 그 떡튀김 먹는데 약간 또 팽이버섯이 딱 들어오는 거지. 떡을 약간 이 쌀튀김을 탁 먹는데 아그작 아그작 하는 느낌이 딱 들면서 입에 쌀튀김, 고, 쌀튀김으로 인한 고소한 맛이 딱 느껴지다가 팽이버섯이 쏙 들어와. 팽이버섯이 어떤 느낌을 주냐면 팽이버섯이 입안에서 막 이렇게 팽이처럼 막 맴도는 거야. 그건 거짓말이고요. <laughs> 입안에서 팽이버섯 특유의 그 맛이 딱 돌아요. 그러다가 귀뚜라미를 딱 씹잖아요. 그럼 귀뚜라미 그 곤충의 특유의 고소한 맛이 입을 딱 감싸줘. 아, 지렸다. <laughs> 저 이거 마지막에 먹으려고 남겨놨거든요. 자, 여기까지만 먹고 맥주 하나 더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한번 찍어서 먹어보고 그냥 먹어보고. 자, 찍어서. 자, 투입! 이게 제일 잘 됐네요. 원래 원한 게 이런 거예요. 이렇게 바삭바삭한 맛.
음. 원래 원했던 맛, 원래 원했던 맛, 이런 바삭한 맛. 이걸 튀긴 게 안 튀기고 팬에다가 튀긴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맥주 마무리할게요. 와, 진짜 맥주 안주다. 자, 이거는 집에서 그냥 한번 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자, 튀! 아, 아, 와, 맛있다. 자, 형님들 오늘 또 이렇게 쩔템님이랑 같이 충근이 형이 또 나가가지고 어, 연가시 잡는다고 설쳐대다가 <laughs> 홍단 딱정벌레, 귀뚜라미, 그리고 곱등이를 잡아왔습니다. 근데 저 곱등이 먹었어요? <laughs> 먹은 것 같은데 없는데? <laughs> 언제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곱등이를 잡아왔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기 귀뚜라미나 곱등이 같은 류는 기본적으로 맛있는데 홍단 딱정벌레도 생각보다 딱정벌레라서 그런지 아주 맛있는 맛이 났어요. 정말 고소합니다. 개인적으로 풍뎅이류는 정말 이 튀겨 먹으면 계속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맛있는 녀석인 것 같습니다. 또 잡아 먹어야겠다. <laughs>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충근이었습니다. 충근하십시오. 음, 아, 저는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이거는 맥주 안주로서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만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맥주 안주로서는 아주 튀김이 고소하고 맛있어요. 누가 손님 오면은 가볍게 그냥 쉽게 후딱 해줄 수 있는 그런 요리 아닐까요? 거기에다 맥주 딱 한 두 캔 정도 탁 까서 먹을 수 있을 정도. 팽이버섯이 딱 들어갔는데 고기도 안 들어갔는데 정말 맛있는 식감과 맛이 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괜찮았고 거기다 귀뚜라미까지 들어갔으니 더더욱 고소한 맛이 극대화됐습니다. 곤충이 들어갔다는 거 말고는 아주 A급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간단하고요. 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별 다섯 개 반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유는 살찔 것 같아요. 너무 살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 점 오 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별이 다섯 개 하고도 반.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푸티야! 예!